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. 네, 이게 확실히 에어프라이어나 오븐보다 또 이 맛이 또 있어. 안녕하세요, 오늘한입. 어, 오늘 준비한 거는 와플 메이커 가지고 크로플하고 샌드위치, 파니니처럼 이렇게 딱 납작하게 해서 먹는 거 있잖아요. 그렇게 두 가지 준비했고, 아, 저도 드디어 와플 메이커가 생겼습니다. 와플 메이커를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, 그 찰나에 이렇게 좋은 기회가 돼서 아, 오늘 오르테 와플메이커 소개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가정용 와플 메이커고요. 어, 일단 디자인이 이쁩니다. 디자인이 이쁘고 좀 튼튼해요. 네, 짱짱합니다. 네. 이렇게 우드 손잡이로 되어 있어서 감성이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어, 그래서 오늘 아주 쉽게 해볼 수 있는 거, 이 크로와상, 크로와상 생지, 크로와상 생지 가지고 이 와플 판에 이제 딱 찍어서 먹는 거, 그걸 이제 크로플, 크로와상하고 와플하고 그 합성어인 오늘 그거 한번 만들어 보고, 또 이제 식빵, 샌드위치 빵으로 콱 찍어서 이제 치즈 넣어 가지고 파니니 형식으로 두 가지 아주 간단하게 해볼 거고요. 이 와플 메이커가 판이 넓어 가지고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뭐든지 이런 기계는 많이 넣는 게 좋은 겁니다. 이렇게 하나씩 구우면은 아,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것도 굽는 사람이 힘듭니다. 네. <laughs> 오늘 이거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와플 메이커에 지금 코드를 꽂았습니다. 네. 코드를 꽂으면은 이렇게 빨간불 이제 시동 걸고 있습니다. 이제 이러다가 초록색 불을 켜지면 준비, 준비가 다 돼서 그때 이제 내용물을 넣어주면 되고요. 또 이게 집에서 또 바로 찍어 먹는 맛이 있잖아요. 네, 찍어 먹는 맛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뭐 각종 빵, 아니면 뭐 누룽지, 떡, 왜 이거 갖고 막 누르는 영상 같은 거 되게 많이 있잖아요. 보니까 찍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아, 자, 이제 서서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이제. 아, 그리고 여기 잠금 장치하고 돼 있어서 이렇게 짱짱하게 잘 돼 있고, 준비가 다 되었다고 지금 초록불로 나오고 있네요. 네. 어, 이 겉에는 뜨거워요. 많이 뜨겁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열고, 이 겉에 기름이나 버터 같은 걸로 발라주면은 좀 더 이제 고소하게, 고소하겠죠? 이렇게 앞뒤로 넣어주고, 이렇게 앞뒤로 살짝만 발라주고, 그 다음 넣어볼게요. 두 개씩, 두 개씩 넣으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두 개 넣고, 두 개 넣고, 두 개 넣고, 아, 이제 뚜껑을 덮었고요. 어휴, 덮자마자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이게 확실히 에어프라이어나 오븐보다 또 이 맛이 또 있어. 아, 지금 이거 넣느라고 제가 한 일, 이 분 정도 쓴 것 같아서 음, 한번 타이머로 한 칠 분 정도 맞췄고요. 어, 냄새가 아주 좋아요. 특히 이런 건 요리 기술 같은 게 아니니까 그냥 놓고 찍기만 하면 되잖아요. 어, 그런 면에서 상당히 편하고 집에서 따끈따끈하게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, 요리가 되는 과정에선 겉에가 상당히 뜨거우니까 이쪽 손잡이, 손잡이 부분 이쪽 잡아주시고 이쪽은 이제 손 대면 뜨거워요. 주로 이제 이런 거 나오면은 뭐 메이플 시럽 있잖아요. 핫케이크에 먹는 거, 그 시럽이라든지 아이스크림, 아니면 뭐 크림치즈, 아니면 뭐 꿀, 꿀 같은 것도 괜찮고 딸기잼도 괜찮고, 네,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먹으면 되고, 딱 이제 커피 한 잔하고 집에서 <laughs> 아, 이 스냅이 이게 약간 커피는 아닌 것 같은데 <laughs> 또 아이들, 아이들 간식으로 또 좋잖아요. 요즘에 또 물가도 비싼데, 어, 이런 냉동 생지 같은 거 이렇게 딱 구워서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이제 한번 써보니까 필요합니다. 네, 와플 메이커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한번 써보면은 또 계속 쓰게 돼요. 아, 이제 맛있는 냄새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시간도 이제 거의 다 돼서 한번 볼게요. 어휴, 이야, 이게 잘 되네. 음. 자, 아유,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. 네. 어, 그러니까 딱 팔 분, 팔 분 하니까 딱 맞아요. 그 다음에 바로 또 넣어볼게요. 몇 개 남은 게 또 있어가지고 이쪽에 한번 세 개를 넣어보겠습니다. 세 개를 넣어보고, 이 플러그가 꽂혀 있으면은 계속 가열이 되니까 음식이 끝나면은 플러그를 바로 제거해 주신 다음에 식혀줘야 돼요. 네, 이제 두 번째 것도 넣습니다. 판이 넓어 가지고 뭐 이렇게 여러 개도 동시에 할 수 있고, 여러 명이 또 간식 먹을 때 좀 빨리빨리 되잖아요. 빨리빨리 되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. 오르테 와플 메이커 구매처하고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그 하단에 더보기, 더보기하고 고정 댓글, 고정 댓글에다가 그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거기 가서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. 네. 아, 그리고 와플 메이커를 살까 말까 고민인 분들, 일단 그냥 무조건 사면 됩니다. 네. 아예 이 기계에 처음부터 관심이 없다, 없으면 모르겠는데 와플 메이커 한번 사볼까 하고 고민했던 분들, 아, 저도 한번 해보니까 아, 그냥 사도 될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큰 가전이 아니잖아요. 뭐 냉장고나 세탁기 몇백만 원 하는 거 아니니까, 아, 이 정도는 고민하시면 충분히 사셔도 됩니다. 어, 그래서 이게 짠. <laughs> 아주 잘 익었어요. 잘.
음, 이렇게 바로 먹는 맛이 있으니까 이건 진짜 기술 없어도 되지. 음. 아이스크림이나 생크림 같은 거 올리고 막 뿌려주고 막 하면 또 있어 보이고. 아. <laughs> 이게 진짜 초보들이 하기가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와플 메이커 집에 있으면 잘 쓸 것 같습니다. 네. 빵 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파니니 스타일로 속에 뭐 많이 안 넣어도 돼요. 속에 뭐 많이 안 넣고 오늘 초간단으로. 그래서 준비한 게 이제 데리야끼 소스 이런 거 하나 준비했거든요. 아, 집에 이런 데리야끼 소스 있으면은 아주 응용할 게 많이 있습니다. 데리야끼 소스 발라서 한쪽 면에 바른 다음에 이제 샌드위치 햄, 샌드위치 햄 갖고 한 두 장, 세 장 넣습니다. 샌드위치 햄 한 세 장 넣고요. 아, 그 와중에 완료가 됐습니다. 자, 어우, 오, 여기, 여기 한번 뺀 다음에 바로 할 거면은 좀 뜨거워요. 뜨거우니까 연장을 가지고 잡아서 빼면 되고, 위에 것도 이렇게 빼주고, 그 다음에 딸깍 딸깍 그릴판을 교체했고요. 다시 닫아주고, 이제 판 또 교체했으니까 예열 또 해주고, 그 다음 아까 마저 하던 빵 이렇게 치즈 넣어주고, 이것까지 하나 덮어갖고 덮어주고, 아, 이렇게 두 개 준비했습니다. 아, 준비가 다 됐네요. 열어주고 빵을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뜨거우니까 이런 오븐 장갑 가지고 이렇게 눌러주세요. 아, 지금 또 맛있는 소리가 많이 나고 있네요. 네. 네, 한번 볼게요. 음, 됐네, 됐네. 오, 아, 이렇게 또 근사하게 나왔습니다. 네. 어, 이거 지금 막 나와서, 아, 근데 엄청 이쁘죠? 이렇게 줄가 있으니까. 특히 요리하고 나서 요즘에 또 있어 보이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. 네. 이 와플 메이커 있으면은 있어 보입니다. 네. <laughs> 음, 어, 무거울 때 먹는 맛이 있죠. 음. 그러니까 시중에서 파는 데리야끼 소스가 뭐 장어 먹을 때만 쓰는 게 아니고 이런 빵 같은데, 빵이나 고기 그런데 상당히 잘 어울리고요. 햄버거 소스 있잖아요. 햄버거 소스도 단짠단짠한 그 까만 거, 그것도 거의 데리야끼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이 속에 햄 깔고 데리야끼 소스 바르고 치즈 넣고.
아, 이것만 해도 상당히 훌륭합니다. 예. 아, 오늘 한 입 어떠셨나요? 아, 이거 진짜 편합니다. 편하고 좋네요. 네. 이거 만약에 보고 계신다면 아마 궁금해서 여기까지 보신 것 같은데, 아, 좋아요. 네, 좋습니다. 네. 크로플 겉바촉촉 잘 나옵니다. 네, 잘 나오고 그릴 샌드위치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. 오르테 와플메이커 이거 구매처하고 더 자세한 내용은 밑에 링크 더보기하고 고정 댓글 거기에 남겨 놓을 테니까 거기 가서 한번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그리고 와플메이커는 좀 크고 넓은 게 좋아요. 네, 크고 넓어야 이렇게 또 단시간에 많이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한 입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네. <laughs>